여러분 안녕하세요. 언제나 여러분들께 올바른 정보만 제공해드리려고 노력하고 있는 코인주치 코인닥터입니다. 코인닥터의 차트 건강검진 드디어 18번째 시간으로 돌아왔습니다. 지난 강의에서 예고해드린 대로 오늘은 지난 시간에 배운 추세선을 가지고 실제 매매에서 어떻게 귀신같이 매수와 매도 급소를 찾아내고 수익을 극대화하는지 그 모든 실전 비법을 남김없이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은 더 이상 감으로 매매하는 것이 아닌 명확한 지도와 나침반을 가지고 시장을 항해하는 노련한 투자자가 되실 수 있을 겁니다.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만약에 지난 강의가 기억이 안 난다, 추세선에 관한 것들이 조금 애매하다 싶으신 분들은 지난 17강을 다시 한번 듣고 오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질문 한 개 드리겠습니다. 만약 당신 손에 미래 예측 지도가 있다라고 하면 어떠실 것 같으신가요? 지난 시간 우리는 세력의 의도가 담긴 진짜 추세선을 그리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자, 이렇게 완벽한 지도를 손에 넣었는데 이걸로 무엇을 해야 할까요? 오늘 바로 그 지도를 가지고 보물을 찾아 떠나는 방법에 대해서 면밀하게 제가 전부 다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일단 1차 진단 추세매매의 기본 원칙서부터 들어가겠습니다. 실전 기술에 들어가기에 앞서 추세매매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서부터 진단하고 들어가는 것인데요. 아주 간단합니다. 상승 추세에서는 가격이 추세 하단선에 닿을 때까지 매수를 고려해 볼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타이밍이고요. 이 선은 세력이 지켜내려는 강력한 방어선이라고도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하락 추세에서는 어떻죠? 가격이 추세 상단선을 닿을 때가 익절하거나 신규 진입을 피해야 하는 위험관리 시점입니다. 여러분, 이것들이 바로 기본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여기에서 만족할 수는 절대로 없죠. 더 정교하고 확률 높은 매매급소를 오늘 강의를 통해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2차 진단 들어가겠습니다. 추세 전환의 첫 번째 신호를 포착하라. 자, 여러분 중요한 것은 기나긴 하락을 끝내고 추세가 전환되는 바로 그 시작점을 공략하는 방법인데요. 오랜 시간 길게 하락세를 이어온 차트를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1단계는 가격이 이 하락선 추세를 상반으로 돌파해야 합니다. 하지만 바로 추격 매수하면 위험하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돌파하는 척했다가 다시 추세선 안으로 돌아오는 속임수가 정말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돌파 이후 가격이 다시 추세선까지 내려와 이전에 저항했던 선, 이제는 지지로 바뀌는 것을 한 번 더 확인하는 것을 기다립니다. 마침내 지지를 확인하고 나서는 다시 돌아나가는 바로 이 지점입니다. 여러분 정말 중요하죠. 여기가 바로 우리가 찾아야 할 첫 번째 매수 급소가 됩니다. 다만 이 매매법은 완벽한 상승 추세가 만들어지기 전에 진입하는 것이므로 다소 리스크가 있을 수 있다는 예측 매매에 해당하는 점 꼭 기억하고 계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 바로 다음으로 넘어와서 가장 안전한 확인 사살 지점을 찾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방법보다 훨씬 더 안전한 확인 매매 방법 중에 하나 있는데요. 여러분 초보자분들께 가장 강력하게 추천해드리는 방법이라고 제가 지난 강의에도 말씀드렸죠. 그 이유는 바로 추세선 밖에서 전고점 돌파를 노리는 전략이기 때문입니다. 차트 가지고 왔습니다. 하락 추세선을 돌파하고 나서 가격의 첫 번째 고점을 만드는 구간들이 있습니다. 차트 한번 보시게 되시면은 상승세 이후에 하락세가 이어져 가면서 지금 상반에 있는 저항 라인을 뚫지 못하면서 하락세가 이어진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 이후에 바닥을 찍은 다음에 어떻게 됐죠? 상승세를 이어가면서 이곳에서 상반 돌파를 한번 보여줍니다. 하지만 그 이후의 흐름이 어떻게 되죠? 네, 맞습니다. 여러분 이제는 잘 아시죠? 지지와 저항 구간이 생기면서 횡보 구간이 만들어졌습니다. 이후에 여기서 어떤 반응이 일어났죠? 다시 한번 저희가 그어놨던 이 지지 라인을 밑으로 뚫었습니다. 이곳에서 무슨 일이 많이 일어나냐? 패닉 셀이 많이 일어났는데요. 제가 이렇게 패닉 셀이 일어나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렇다면 저희의 매수 포인트는 어디가 되어야 될까요? 바로 이 지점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상방으로 돌파하면서 가격대가 상승하는 이곳, 그러면서 어떻게 됐죠? 거래량까지 터지는 이곳을 메인 포인트로 잡고 거래를 들어가셔야 됩니다. 물론 이 이후에 이렇게 하면서 다시 한번 횡보 구간이 생성되었지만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하방에 저희가 그어놨던 이 추세에 있는 저항 라인을 다시 한번 뚫고 내려가지 못하면서 이곳에서 새로운 라인이 시작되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결국엔 가격대가 다시 한번 상승으로 올라가는 이 기류를 만들어내었죠. 이것이 바로 메인 포인트입니다. 모두가 원하는 것은 막 10% 20% 갑자기 급등하는 것을 원하실 수 있지만 현실적인 차트에서 안정적인 투자를 진행하실 때는 우선은 정말 안전한 자리에서 들어가야 된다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횡보 구간이 나오더라도 가격대가 떨어지지 않는다라는 모습을 보여주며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올 수 있다는 것을 미리 예측할 수 있다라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은 이렇게 돌파 이후에도 바로 진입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한 번 더 확실하게 돌파하는 부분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인지하시고 이 부분이 왔을 때 진입하신다면 어떻게 되시죠? 최소한 손실은 없이 시간이 걸릴지언정 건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 그 확률이 높다라는 점 여러분 꼭 기억하고 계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 다음으로 볼 것은 세력의 트랩을 역이용하라입니다. 사실은 이 매매 방법은 초보자분들은 하시기 정말 어렵고요. 투자를 어느 정도 해보신 중급자 이상이신 분들에게 적극적으로 추천드리는 방법입니다. 어느 정도 확실하게 추세선을 그을 수 있고 진짜 추세선도 확인할 수 있는 방법도 아시고 그 다음에 전체적인 시장 흐름까지도 시야 넓게 보실 수 있는 분들을 위한 것입니다. 차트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하락세가 이어진 그 다음에 어떻게 됐죠? 기준마디가 나오면서 상승 흐름이 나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물론 추세 라인을 여기도로 그을 수 있고 여기도로 그을 수 있지만 제가 전체적인 차트 흐름을 보기 쉽게 지금 추세선을 그어놓은 상태인데요. 이렇게 상승세가 나오면서 상반 돌파가 약간 나오긴 했지만 바로 반등이 나오면서 가격대가 하락하며 횡보 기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후에 하방에 있는 지지라인이 돌파하면서 어떻게 됐죠? 엄청난 패닉 셀이 나왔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거래량도 어느 정도 터졌기 때문인데요. 여러분, 이곳에 함정이 있는 것입니다. 거래량과 함께 세력들은 이제 가격대를 한번 뚫고 내려가게 되면 사람들은 패닉 셀을 할 것이다 라고 예측했기 때문인데요. 이곳에서 많은 가격이 내리면서 이렇게 저점이 형성되며 다시 한번 세력들은 매수를 했을 거고, 그에 반증되는 증거로서 거래량이 다시 한번 터지면서 지지라인을 다시 돌파하며 가격대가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됐죠? 다시 한번 가격대가 하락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즉, 이 말은 저희들이 여기서 팔고 나서 다시 가격이 오른다, 아깝다 하면서 이 구간에 아니면 이 구간에서 진입하게 되신다면 어떻게 되신 거죠? 다시 한번 하락세가 나오면서 조정을 받는 이 구간에서 다시 한번 가격대들을 전부 다 날려버릴 수가 있습니다. 세력들은 이 가격대에서 지속적인 매수를 하면서 안정적인 저항과 지지 라인을 다시 한번 이렇게 횡보 구간으로 만들어냈다는 거, 여러분 이것을 역용하는 매매 방법이라는 거 정말 듣기만 해도 어렵지 않으십니까? 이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렇게 돌파가 다시 나온다고 했었을 때 급하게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다시 한번 기다리며 세력의 흐름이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확인해야 되는 방법이 하나가 있고요. 그 다음 방법은 세력이 다시 한번 이렇게 끌어올릴 수 있다라는 이렇게 폭발적인 하락세가 나온 이후에는 그러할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인지하고 계셔야 된다는 점입니다. 와, 이런 매매법 정말 제가 초보자분들한테는 절대로 하시지 말라고 하는 매매법입니다. 왜냐하면 가격대가 한번 물리기 시작하면은 그 다음서부터는 투자 심리가 흔들리기 때문에 다음에 올 저항과 지지 라인에서 엄청나게 마음고생을 하기 쉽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매매 방법은 절대로 초보자분들 하시면 안 되고요. 어느 정도 자신감이 생기셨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거를 기억해서 그 이후에 도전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여러분, 코인닥터의 꿀팁으로 넘어왔습니다. 중요합니다. 추세선으로 익절과 손절을 하기인데요. 여러분, 차트 정말 심플한 거 한 개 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차트 보시게 되면 어떻게 되죠? 하락세가 이어지다가 다시 한번 기준마디가 나오고 상승세가 이어진 다음에 또 한번 의미 있는 기준마디가 나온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봤을 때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겠다라는 생각은 저희가 하기가 어렵죠. 하지만 상승이 나오겠다라고 예상하면서 지금 추가 매수 기회를 더 노려보실 수 있는데요. 여러분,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기준마디가 나왔고 이곳에서 들어가든 이곳에서 들어가시든 하셨을 때 여기서 수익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추세가 전환되는 약간의 흐름 구간이 나왔을 때 저희들은 잘 생각해야 됩니다. 이게 정말로 흐름이 바뀐 건지 아닌 건지. 이렇게 했을 때 저희가 매수를 하면서 롱 포지션을 잡는 입장에서는 여기서 손절을 한 뒤에 다시 한번 매도 포지션, 즉 숏 포지션을 잡는 것을 예측하실 수 있으셔야 합니다. 이거 정말 듣기만 해도 어렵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는 한 번쯤은 터치가 나오고 상승이 나오고 다시 한번 하락이 나올 수 있겠다라는 것을 예측해야 된다는 얘기인데, 이게 언제나 차트가 이렇게 가냐? 아닙니다. 절대로 차트는 이렇게만 가진 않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부분은 차트의 흐름에서 이렇게도 나올 수 있다는 것을 인지하시고 언제나 상승만 내가 원하는 것을 바라는 것이 아니라 차트의 흐름을 읽으실 수 있어야 됩니다. 즉 매수해서 롱 포지션을 잡으신 분들은 최소한 이 포지션쯤에서는 아, 손절을 치고 나와야겠다라는 것을 확실하게 알고 계셔야지 완벽하게 익절을 하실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반대로 좀 더 차트에 대해서 자신감 있으신 분들은 여기의 흐름이 이렇게 내려가서 하락 추세가 이어진다는 것이 보이니 아, 여기서는 거래량이 터지게 된다면 추세가 바뀔 수 있으니 한번 숏포지션을 잡으려고 시도를 해볼까 라는 인식을 하고 계셔야 됩니다. 인식을 하지 않으신 상태에서는 절대로 진입하시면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후에 보시던 것처럼 엄청난 거래량이 터지면서 하락세가 나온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만약 예를 들어 이 포지션에서 정리를 하신 다음에 아, 추세가 전환됐다라고 생각이 드셨다라면, 그렇게 해서 숏을 잡으셨다라면 엄청난 수익을 한 번 더 얻어가실 수 있겠죠. 이처럼 저희가 가장 중요한 거는 추세선으로 익절과 손절을 확실하게 잡아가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저희가 손해를 보면서 투자를 하면 된다 안 된다? 절대로 안 됩니다. 언제나 투자는 저희가 확실한 정보를 바탕으로 들어가셔야 됩니다. 이런 구간은 어렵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초보자분들한테는 추천드리지 않고요. 더 쉬운 방법은 제 전자책에 나와 있는데 오늘 강의에서는 중급자들도 포함된 강의이기 때문에 그 부분은 전자책을 통해서 알아가시면 좀 더 확실하게 인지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의 최종 처방 들어가겠습니다. 추세선 매매 3대 급소입니다. 첫 번째, 추세 전환 매매. 하락 추세선 돌파 이후 지지 확인 후 진입하는 방법입니다. 예측과 확인이 동시에 들어가 있는 그러한 방법이죠. 초보자분들은 어떻다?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알고 계셔야 된다는 거 잊지 말아주시고요. 두 번째는 추세박 전고 돌파입니다. 추세 전환 후 첫 고점 돌파 시 진입하는 것인데요. 이것은 초보자분들한테 강추드리는 가장 안전한 확인 방법이라고 말씀드렸죠. 이 점 잊지 마시고 초보자분들은 두 번째 추세박 전고 돌파 부분을 꼭 노리실 줄 아셔야 됩니다. 세 번째는 바로 추세 안 전고 돌파입니다. 상승 추세 중 세력들이 난 트랩 이후 전고 돌파 시 진입합니다. 고수익이 있지만 고위험이 있죠. 왜냐하면은 확실성이 없고 불확실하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세 가지 방법 중에서 초보자분들은 두 번째만 기억해 주시고요. 중급자 이상이다라고 자신 있으신 분들은 1번과 3번 이 두 가지 방법을 한번 시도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언제나 투자는 안전하고 정확한 기준으로서 진행돼야 됩니다. 만약 헷갈리신다라면 오늘 강의, 지난 강의, 그리고 저의 전자책을 통해서 확실한 진입 타점을 정하시는 것이 현명하실 거라고 저는 판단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 강의도 고생 정말 많으셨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는 세력의 의지가 담긴 진짜 추세선, 즉 완벽한 지도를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마스터했는데요. 하지만 이 완벽한 지도를 손에 넣었다라고 해서 바로 보물섬에 도착하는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다음 시간 18강에서는 바로 이 지도를 가지고 실제 차트에 어떻게 귀신같이 매수, 매도 급소를 찾아내고 수익을 극대화하는지 그 모든 실전 비법을 남김없이 공개해드릴 예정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다음 편도 절대로 놓치지 마십시오. 혹시나 다음 강의가 너무 기다려져서 그 실전 비법들을 미리 예습하시고 싶으신 분들 계신가요? 그런 열정적인 분들을 위해 제가 직접 집필한 오늘도 코인 천재 비법 노트에 오늘 배운 모든 내용은 물론 다음 시간에 다룰 핵심 내용까지 모두 다 담아두었습니다. 영상 아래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통해 신청해 주시면 남들보다 한 발 더 앞서 나가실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더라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암호화폐 주치 코인닥터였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